세 번째 업무 문의는 아이에프알에스 conversion이에요.
갑자기 기장에서 <laughs> 기장에서 제일 끝단의 서비스로 왔네요.
업무 사례를 제가 select, select을 하는 거잖아요.
의도가 있었나요?
의도가 있었지.
음,
기장 업무가 제일 많이 들어온다 라는 거였고, 그러니까 사업의 처음과 이제 끝을 보여주고 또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컨버전 문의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conversion이 오해가 있어요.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상장을 해야지만 conversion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있어. 근데 그렇지 않아.
음, 그렇죠. 이제 일반적으로 아이에프알에스 conversion에 의한 거는 상장을 준비한 회사들이 많이들 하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사례를 보시면은 아, 우리 회사도 필요한 경우가 있겠구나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음. 음. 그렇지.
네.
그래서 한번 제가 골라봤습니다.
네.
업무 문의는 이런 거였어요. 모회사가 코스닥 상장사이기 때문에 분기별로 아이에프알에스 재무제표를 결산해서 모회사 연결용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분기별 아이에프알에스 conversion 재무제표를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업무 문의 들어온 거죠?
네, 업무 문의 들어온 거예요.
실제로 업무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많아요. 되게 많아요.
분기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저희한테 문의 주신 회사는 자회사죠. 자회사고 이 회사의 모회사가 상장사예요.
음.
근데 모회사는 상장이니까 아이에프알에스를 써야 되고, 어, 연결을 해야 되니까 자회사한테 야, 너 나한테 분기별로 아이에프알에스로 바뀐 재무제표를 줘.
일반 국, 국제기업 회계 기준. 네. 그러니까 회계 기준을 일치시켜야 되는 거죠. 어.
어, 일치시켜야 되는 거야. 근데 자회사는 어, 나는 원래 케이갭을 하고 있었는데 난 아이에프알에스 난 잘 못 만들겠어 <laughs> 라고 하는 상황인 거야.
기본적으로 자회사들은 일단은 회계팀의 영, 역량이라고 해야 되나? Manpower? 어.
Manpower도 그렇고 capa도 그렇고 규모도 그렇고 어, 절대 아니에요.
이게 이거 아이에프알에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게 노랑 호락호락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일반적이고 당연히 당연한 건데, 근데 우리 회사는 이렇게 아직 상황이 갖춰지지 않았는데 모회사가 상장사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이에프알에스는 모회사 연결용으로만 필요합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컨버전 이게 되게 막연하거든요.
음.
컨버전 하면은 어떤 이슈가 자주 나오나?
아, conversion은 음. 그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이제 국제 회계 기준으로 회계 기준을 바뀐다는 건데, 음.
그냥 음. 저희가 실제 현업에서 컨버전 하면 뭐 어떤 이슈가 나오나요?
자, 이슈가 많이 나오는데 크게 카테고리 두 가지 정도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공정가치 평가. 이건 어떤 거냐면 이제 회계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역사적 원가주의라고 해가지고 내가 취득한 가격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장부에 기록되는데, 아이에프알에스는 그것보다는 그래서 지금의 시가, 공정가치 이런 거에 대해 궁금을 궁금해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어, 공정가치 평가, valuation이라고 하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가 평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엄청 많죠.
예, 그리고 특히나 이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씨피에스 상환전환 우선주라든지 씨피에스 이제 상환 우선주 같은 걸 투자를 많이 받으시는데 이런 거에 대한 평가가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또 스타트업은 스톡옵션이 무조건 발생하죠.
뭐 거의 다 있죠.
음, 요거에 대한 또 평가 이슈도 발생합니다.
스톡, 스톡옵션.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정가치 평가를 해야 되는 카테고리가 하나 늘어나겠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좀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아, 좀 어려운 회계 처리를 안 해도 돼라는 면제 조항이 있어요.
규모가 작으면 야, 이런 것까지는 너네 안 해도 돼 하는 게 있어.
음. 음. 근데 그런 게 이제 컨버전 되면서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이거는 기업 분석하면서도 많이 본 케이스예요.
음.
아이씨피에스 같은 거 이제 케이갭에서는 자본인데 아이에프알에스는 이제 부채란 말이에요. 부채를 돌릴 때 이 부채 금액을 얼마로 적어야 되냐, 이제 요것 때문에 이제 valuation이 필요한 거고.
음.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아, 우리가 지금까지는 자본으로 적혀 있었는데 컨버전 하면서 부채가 많이 늘어나는 거. 그래서 장부상 손실이 엄청 늘어나요.
음. 그래서 이거 평가도 해야 되는데 이 평가도 회계법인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회계를 맡겨야 돼요.
그러니까 좀 비용도 꽤 많이 듭니다.
아, 이게 사실 컨버전도 컨버전이고 그거에 대한 부수적인 평가 수수료도 발생하고, 그리고
네. 음. 음. 컨버전을 하기 위해서 적어야 되는 숫자를 평가하기 위한 돈, 돈을 써야 되는 거죠.
돈 써야 되고, 그리고 이게 분기마다 필요한 거라서 어쨌든 컨버전 뭐 비싼 용역이긴 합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저희 이제 기업 분석 오늘의 집 한번 사례 보시면은 좀 이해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많이 발생하는 게 리스 회계 처리인데, 어, 저는 좀 기본적으로 좀, <laughs> 어, 이거에 대해 좀 회의감이 좀 드는 입장이긴 합니다. 어떤 거냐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사무실 대부분 임차를 하니까 요거에 대해서 회계 처리가 좀 많이 바뀌는데 음.
임차죠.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사무실에 대해서 일단 월마다 나가는 임차료를 그냥 비용 처리하고 끝내버립니다.
그냥 내가 예를 들자면 월세가 천만 원이야.
어. 음.
그러면은 내가 칠월 달에 월세 천만 원 냈어. 그러면은 내가 비용 천만 원.
음.
팔월 달에 월세 천만 원 냈어. 그럼 팔월 달에 비용 천만 원.
음.
이렇게 돈 주고 비용 처리하고 끝. 이게 이제 케이갭.
그렇죠. 음. 아이에프알에스는 요거는 어, 리스라고 봐가지고 되게 어려운 말인데 이런 거예요. 우리 회사가 이걸 임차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거를 돈을 빌려서 산 걸로 회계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laughs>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임차를 하고 있지만 요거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한 사용권이라고 해야 되는 그거에 대한 자산도 발생하게 되고요.
잘 이해는 안 돼. <laughs>
그리고 우리는 또 이제 향후 지급해야 될 부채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부채로 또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인식을 해야 돼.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런 자산과 부채를 인식을 안 했어도 되는데 컨버전 하게 되면서 조금은 큰 금액의 자산과 부채가 이제 동시에 늘어나게 되는 그런 회계 처리도 좀 발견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동시에 늘어나. 그래서 이게 뭐 대표적인 게 저희 그 기업 분석 찍었을 때 패스트 파이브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패스트 파이브가 이제 크게 보면은 이만하게 큰 사무실을 빌려서 낱개로 잘라서 파는 거잖아요. 어, 전대업이잖아요.
전대업이죠, 전대업. 음.
근데 이제 패스트파이브 입장에서는 나가야 되는 임대료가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거를 그냥 너가 야 이거를 샀다라고 봐. 그래서 너가 내일 임대료가 있지.
음.
그거를 싹 다 현재 가치화해서 부채 잡고, 그리고 그 금액만큼은 이제 자산 잡고. 컨버전 해보면 많이들 당황해 하세요.
음.
내 자산이 아닌데 자산으로 잡히고, 내 부채가 아닌데 갑자기 부채로 잡히고.
음. 카테고리 중에 두 번째였죠. 약간 기존에는 작은 회사들은 면책 조항이라고 해야 되나?
뭐 면제되는?
어쨌든 어, 안 해도 되는 회계 처리가 있었는데 그냥 말씀만 드려보겠습니다. 이연법인세 회계 처리. 말만 들어도 어렵죠. 퇴직급여 충당금 평가.
음.
이것도 약간 좀 평가 방식이 달라집니다.
뭐 보험 수리적 가정을 적용해가지고 또 평가를 받아야 돼.
네. 음. 이것도 돈이 듭니다. 자, 그리고 수익인식 이것도 좀 바뀌고, 그리고 각종 충당부채 검토 등 기존에는 안 해도 되고 굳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나?
저는 어떤 표현을 쓰냐면요, 조금 그냥 일반인들이 갖고 있는 상식과 더 멀어진다라고 보여요, 재무제표가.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모회사가 내놓으라고 하니까, 네.
아, 그건 뭐 당연히 협조해야죠.
그러니까 어쨌든 회계 기준에 국제 회계 기준 돌려서 다 갖고 오라고 하니까 요거는 회사가 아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 할 수 없는 상황일 거예요.
네.
맨, 그리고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분기별 모회사 제출용 연결재무제표만 저희한테 의뢰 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사례는 어쨌든 우리 회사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고 적용하고 있고 규모가 작지만 우리가 투자가 이제 상장사에서 받게 되면은 이런 이슈도 발생할 수 있겠구나 정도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갖고 온 거니까, 네.
발생 어 생각보다 흔한 케이스입니다. 컨버전 이슈는.
네네. 이 정도만 좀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칠월 월간 상담이었나요?
네.
한번 파일럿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뭐 방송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날씨가 많이 더운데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팔월에도 좀 좋은 상담 사례 가지고 좀 좋은 이야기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